백 년 전 삼일운동에 참여했던 사람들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양했고 특히 기독교 학교와 청년들이 중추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독립선언서를 만든 민족대표단이 체포되자 주일학교 교사였던 청년 정재용이 탑골공원 단상에 올라 독립선언서를 낭독했고, 이화여학교는 전교생 만세운동을 계획해 조선 총독부가 휴교령을 내렸습니다. 수피아 여학교 학생들은 광주 만세운동을, 부산진 일신여학교 학생들은 부산 만세운동을 주도했습니다. 청년들은 옥중에서도 조국의 광복을 위해 기도하고 신앙을 지켰습니다.
오 하나님이시여, 이제 시간이 임박하였습니다. 나라를 위해 바칠 목숨이 오직 하나밖에 없다는 것이 나의 유일한 슬픔입니다. 이 땅에 자유와 독립을 주소서. 이로 말미암아 이 민족의 행복한 땅이 되게 하소서. 주여, 같이 하시고 이 소녀에게 용기와 힘을 주옵소서.